사이드로, 사이드로 뒤로 몰리보다 사이드로. 그렇지, 중심 낮게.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자, 다시 가볍게. 거리 좋아. 지금 거리 좋아. 지금 거리 좋아. 상대 크게 들어올 거야. 상대 크게 들어올 거야.
더 길게, 더 길게.
그렇지.
나이스.
사이드 몰리지 말고 사이드. 그렇지. 좋아, 아주 리듬 좋아.
그 거리야. 들어오면 붙거나.
그 거리야. 그렇지. 지금 좋아. 그걸 좋아. 그렇지.
몰리는 것 같아, 몰리는 것 같아.
자, 다시 몰리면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상대 의식한다. 그렇지, 좋아.
주먹 안 맞춰.
그렇지.
나이스.
좋아.
주먹 잼만, 잼만.
상대 의식한다. 상대 의식한다.
그렇지.
그렇지, 빠져야지. 그렇지. 진호야, 몰리지 말고 거기서 싸우지 마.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좋아. 다시 거리, 거리 좋아. 거리 좋아. 거리 좋아.
집중해.
가드 좀만 올려, 가드, 가드.
집중하고.
가드 길게.
자, 좋아. 거리 좋아. 지금 거리 좋아. 신경 쓰지 마. 지금 좋아.
발 멈추면 안 돼.
발 멈춰야 돼. 발 멈춰야 돼.
나이스.
발 멈춰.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딥, 앞발, 딥, 딥.
지금 딱 좋아. 지금 딱 좋아.
킥거리, 킥거리.
상대 못 잡어. 그렇지. 상대 못 잡어.
안 돼. 들어가지 마.
다시 거리 들어가지 말고 거리. 차분하게, 차분하게.
안 맞춰야 돼요, 주먹.
차분하게.
자, 일단 쉬어. 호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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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밸런스 잡고 호흡해. 몰아놓고.
힘 많이 쓰지 마.
안 해도 돼. 호흡해, 호흡.
호흡해, 호흡해.
호흡, 호흡.
그렇지.
호흡, 호흡.
아.
힘 안 써도 돼. 힘 쓰지 마.
힘 쓰지 마, 힘 쓰지 마.
아빠! 힘쓰지 마!
진호야, 잘하고 있어. 근데 힘을 너무 많이 쓰지 마.
기술 안, 아껴도 될 것 같아.
킥이 지금 좋아. 상대 못 들어오거든. 뭐 1라운드는 지금 거리로 해야 돼. 지금 거리로.
호흡해, 호흡, 호흡.
숨 쉬어, 숨 쉬어, 숨 크게 쉬어.
안 맞아도 되니까 팀 많이 길게 해서.
진호야, 힘 많이 쓰면 안 돼.
킥거리, 일단 킥거리, 거리 길게.
잡고. 잡고 쉬거나 나와야 돼.
1분 경과. 3분 남았어, 3분 남았어, 아직 3분 남았어. 아직 1분 동안 아직 거리 계속. 킥거리 아까처럼 계속.
아까 그 거리, 아까 그 거리.
나이스!
그렇지.
할 수 있어!
안 맞아, 킥 던져.
아빠 할 수 있어요!
킥 가볍게 툭툭 스텝 밟으면서 킥, 킥.
몰리지 말고, 몰리지 말고. 없어, 없어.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그렇지, 좋아.
계속 킥거리 좋다.
좋아, 그렇지.
멈추라. 사이드, 사이드.
가볍게, 가볍게. 그렇지, 좋아.
사이드 스텝.
아빠!
너무 들어가지 마, 너무 들어가지 마.
타격하지 마!
들어가지 마.
너무 들어가지 마. 너무 들어가지 마.
묶어라, 묶어라.
왔다, 왔다,
호흡해.
됐다, 됐다, 됐다!
왔다, 왔다.
할 수 있어!
정강이 잡아, 정강이. 정강이부터.
아!